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부쩍 늘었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사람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거나 약속을 자꾸 잊어버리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되는 경우, 이런 증상이 단순한 건망증이라고 생각하고 지나치기 쉬운데요. 그럴수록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은 치매의 전조 증상을 스스로 진단할 수 있는 자가 테스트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따라 해보시고 해당되는 항목이 몇 개인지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최근에 만났던 사람의 이름이 자꾸 생각나지 않는다. 두 번째, 며칠 전 있었던 일이 전혀 기억나지 않는다. 세 번째, 약속 장소나 시간을 자주 헷갈리거나 약 복용 시간을 자주 놓친다. 네 번째, 같은 이야기를 하루에 두 번 이상 반복하게 된다. 다섯 번째, 익숙했던 길에서 방향을 잃거나 길을 헤맨 적이 있다. 여섯 번째, 물건을 이상한 장소에 두고 나서 기억하지 못한다. 일곱 번째, 돈 계산이나 가계부 정리에 어려움을 느끼기 시작했다. 여덟 번째, 예전엔 쉽게 다루던 리모컨이나 세탁기 조작이 어렵게 느껴진다. 아홉 번째, 성격이 예전보다 예민해지거나 감정 변화가 심해졌다. 열 번째, 불안감이 커지고 사람들과의 만남을 피하게 된다. 이 중 몇 개가 해당되셨나요? 두 개 이하라면 큰 문제는 없지만 앞으로 꾸준한 뇌자극 활동이 필요합니다. 세 개에서 다섯 개가 해당된다면 경도인지장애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치매 전 단계로 분류되며 조기 진단과 관찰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섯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조기 치매 증상일 수 있으므로 전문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망증은 시간이 지나면 기억이 다시 떠오르지만 치매는 기억 자체가 사라집니다. 두 증상은 분명한 차이가 있으며 자가진단만으로 확신할 수는 없지만 조기 발견은 치매의 진행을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일상 속에서 어떤 습관을 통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루 십오 분 정도 퍼즐을 맞추거나 글을 써보는 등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둘째, 혼자 있는 시간보다는 누군가와 자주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당분을 줄이고 하루에 삼십 분 정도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당뇨병은 치매 위험을 두 배 이상 높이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셨다는 건 자신의 건강을 미리 점검하고 예방하려는 중요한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이 자가진단 테스트는 꼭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치매는 숨길 일이 아니라 대비하고 준비해야 하는 인생 후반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과 생활 습관에 대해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을 통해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